자, 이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 혹은 그 변형식, 여기에서는 이제 문자가 3개인 경우에 곱셈 공식과 혹은 그 변형식을 잘 이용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어떻게 주어졌냐면 도형을 통해서 주어져 있어요. 즉 그 말은 여러분들이 임의의 문자, 뭐 여기서 이제 제가 A, B, C를 사용했는데 문제 요구에 맞게 A, B, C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문제 조건에 맞게 그 A, B, C의 관계에 관해서 조건식을 찾아낸 후에 문제에서 원하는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구해보도록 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렇게 설명하니까 뭔가 어렵기도 하고 난감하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육면체가 이렇게 있어요. A, B, C, D, E, F, G, H라는 직육면체가 있는데 이 녀석의 겉넓이가 82이고, 그리고 이 윗면의 대각선이죠. 그리고 앞면의 대각선, 옆면의 대각선으로 이루어진 삼각형 BGD가 있어요. 그렇죠? 이 녀석의 이 삼각형 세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124일 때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이 직육면체에 존재하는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무엇을 해야 되냐면 우리가 이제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필요하기 때문에 모든 모서리의 길이에 대한 문자를 우리가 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줄 것이냐? 일단은 이게 A가 되고요. 이게 B가 되고 이게 C가 될 거예요. 제가 이제 이렇게 줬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줬어요. 밑면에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 그리고 높이 이렇게 문자를 줬습니다. 이걸 이용을 해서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될 거냐? 문제에 주어진 조건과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를 A, B, C에 관한 관계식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일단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문제에서 결국 답으로 요구하는 게 뭔지 한번 보자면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기 때문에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A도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 B도 네 개가 있고 C도 네 개가 있습니다. 그 녀석들의 합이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문제는 그렇다면 A값, B값, C값 따로 구하는 문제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이 녀석을 통째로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녀석을 통째로 구하기 위해선 우리가 이제 곱셈 공식을 쓸 텐데, 그렇다면 곱셈 공식을 쓰기 전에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우리가 A, B, C를 이용해서 어떻게 나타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이 6개의 면에 대한 넓이의 합이죠. 그렇죠. 그렇다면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요 위에 있는 게 A 곱하기 B죠. 아랫면. 윗면과 아랫면은 2AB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BC는 뭔가요? BC는 옆면 2개죠. BC도 2개 있는 거고 CA는 앞면과 뒷면이에요. 그래서 그 2개씩 있어요. 이게 총 6개 면에 대한 넓이의 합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녀석이 82라는 거예요. 두 번째, 삼각형 BGD의 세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인데 이 녀석은 우리가 이변의 길이, 이변의 길이, 이변의 길이가 필요하죠. 그 녀석을 우리가 뭘 통해서 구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미 변의 길이에 대해서 이 직육면체 모서리에 대해서 우리가 문자를 줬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충분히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이 길이에요. BD의 길이에요. 그렇죠? 요 녀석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요 DG의 길이입니다. 이 녀석은 BG의 길이에, 이 녀석들은 전부 다 이제 이 각각 삼각형, 각각의 변의 길이의 제곱에 대한 녀석들이에요. 그것을 합을 했더니 124가 되더라. 이걸 우리가 정리를 하면 A, B, C에 관한 식을 또 하나 구할 수가 있어요. 그걸 이용해서 이 녀석이 드러나도록 곱셈 공식 우리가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직육면체 겉넓이에 의해서 이 A, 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82란 걸 알아냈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혹시 모르실지도 몰라서 이게 이제 A가 되겠죠? 요게 B가 돼요. 그렇죠? 그렇다면 요 길이는 이 길이를 X라고 하면 이 길이는 B의 D, BD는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에요. 이게 직각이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예요. 근데 우리는 길이의 제곱이 필요하니까 BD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입니다. 그렇죠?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DG의 길이의 제곱은 우리가 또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BG의 길이의 제곱은 A의 제곱, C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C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이에요. 그게 이제 요 조건에 쓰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각형 BGD의 모든 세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은 이 녀석들의 합이 된다는 거죠. 이게 합이니까. 그렇죠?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인데 이 녀석은 결국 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므로 이게 이제 문제에서 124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조건식 하나 더 찾아냈습니다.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얼마인가요? 62가 된다는 거죠. 됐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이 두 개를 가지고 무엇을 구한다고 앞서 말씀드렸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구한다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곱셈 공식을 통해서 우리가 가진 이 두 개를 통해서 요 녀석이 이 통째로 드러나도록 하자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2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이 상태로 그대로 뒀습니다. 그럼 이 녀석의 제곱은 62 더하기 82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얼마인가요? 144가 되겠죠. 144는 12의 제곱입니다. 여기서 이제 물론 마이너스 12의 제곱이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변의 모서리의 길이기 때문에 양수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2가 되고 그 이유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모서리의 길이기 때문에 0보다 커서 그렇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뭔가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여기에 4를 곱하라는 거죠. 4를 곱하라는 거기 때문에 그 답은 48이 되겠네요. 됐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5번입니다.